안녕하세요. 닥터유스 김유수입니다. 오래간만에 제가 다시 동영상을 올립니다. 오늘은 또 제가 등, 제가 흐, 좋아하는 산에 등산을 왔는데요. 뭐 등산이라기보다는 그냥 둘레길 걷는 거랑 비슷합니다. 어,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한 거는 어, 그 부자가 되는 방법으로서의 어, 산책입니다. 그 게으른 백만장자라는 책을 보면 어, 일상에 너무 매몰돼 있지 말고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을 일주일에 단 한 세션만이라도 가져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. 그거를 줄여서 티피에이, the, 즉, 즉 the profitable afternoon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있어야, 아, 내가 이게 무, 무슨, 어, 내가 이게 소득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무슨 뭘 해야 될까 이런 데 좀 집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어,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. 어, 항상 병원 매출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를 이제 산에서 항상 조용히 생각해 봤고요. 어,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익숙한 길을 걷는 게 좋습니다. 어, 익숙하지 않은 길을 걸으면 <laughs> 길을 찾는데, 어, 너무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산책을 하기, 산, 사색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어, 그리고 아, 이렇게, 어, 등산을 다니다 보면서 이 제가 책을 얼마 전에 출간을 했는데요. 책을 출간하겠다는 아이디어 자체도 어, 이 등산을 하면서 생각한 것입니다. 어, 꼭 뭐 이렇게 힘든 산이 아니라도 좋습니다. 가볍게, 어, 길을 걸으면서 사색을 해보시다 보면, 어, 건강도 찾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감소하고, 어, 수입도 증대될 수 있는 그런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자, 오늘, 어, 부를 얻는 방법으로서의, 어, 등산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